자, 현 시각이 열 시 사십팔 분입니다. 코스피가 오늘도 그 주가가 아침에는 이천육백구십육 포인트까지 올라갔다가 지금은 고점 대비 밀리고 있습니다. 그러더라도 요번 달에는 음, 주가가 발해 방향이 위에 있기 때문에 계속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계속 반등을 시도하고 있다는 게 큽니다. 아, 코스닥도 아침에는 강했다가 밀리고 있죠. 역시 그것은 다가오는 에프오엠씨, 이걸 앞둔 상태에서 주가의 방향을 가름할 수 없기 때문이죠. 아, 일단 지금의 장은 여전히 추세는 누차했던 대로 하락 추세 구간에 놓여 있습니다. 아, 빨간 열차가 레일 위에 올라타야 이게 본격적인 상승인데 아직은 그건 아니죠. 다만 이제 중요한 것은 어떤 거냐면은 너무나 많이 빠졌고 얘는 이제 사파동을 줄 것인가가 초미의 관심사다. 사파동은 어떤 거냐면은 음, 얘가 본격적인 상승은 아니어도 소위 베어마켓 랠리를 줄 것인가 여부인데 이건 우리가 결정하는 게 아니죠. 이거는 바로 아, 제롬 파웰이 내일 어떤 얘기가 나오느냐, 그 다음에 어떤 얘기를 나오느냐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 부분을 가지고 미국시장이 어떻게 반응하느냐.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그걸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주가는 아직까지는 본격적인 베팅할 수 있는 부분들이 아니다라는 거죠. 다만 이제 이런 가운데서 일부 재료주들만 선별적으로 올라갑니다. 그래도 그나마 현 장세에서 다행스러운 것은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삼성전자가 어떤 본격적인 상승은 아니죠. 여러분 보시기에도 한번 보십시오. 삼성전자가 본격적으로 상승하는 건 아니어도 지금 이것이 말씀드렸던 대로 우리가 얘기하는 소위 물량 공백전, 소위 녹색 캔들 구간에 와 있기 때문에 얘는 그래도 밑으로 주가 내려갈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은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주고 있다는 거죠. 꼬랑지를 달면서도 <laughs> 그래도 꾸준하게 저점에서 올라갑니다. 이게 버텨주니까 주변적인 종목군들 중에서 같이 버텨준 종목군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 원익머티리얼 아침 많이 하셨네요. 이런 것들 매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디와이파이 같은 거, 인플레이션을 핵, 어, 전가할 수 있는 거, 진성 티씨 이런 것들 어제 같이 말씀드렸던 그런 스타일 종목이죠. 내려갈 때마다 저점 매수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종목군들 사람의 H도 보시면 앞으로 고용시장이 늘어날 것이다. 우리 여기 내려갈 때 베팅했던 거였잖아요. 그죠? 오늘도 마이너스에서 다시 걷어올리고 있죠. 아, 밑으로 하락을 줬을 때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내 종목군들은 굉장히 좋습니다. 모트렉스도 꾸준하죠. 아, 상향선의 모습을 갖고서 저점에서 움직이고 있고요. 이 우주항공 마지막 승부는 우주항공에서 펼쳐진다. 아, 뭐 매번 여러 개 말씀드렸던 강한 목소리였습니다. 그다음에 한국가스공사, 이건 어제 베팅 줬거든요. 하단에서 저점 매수가 형성되면서 밑에서 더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익 큐엔씨 이런 것들도 지금 오늘 마이너스면요 베팅입니다. 아, 그냥 주가가 아, 꾸준하게 우상향할 수 있는 종목군단들, 그러니까 이들 종목군 중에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 있는 종목군들은 명단을 확보하시는 것이 역시 필요하다 판단되고 있습니다. 원익머티리얼도 오늘 잡아드렸던 종목이죠. 이것들은요. 음.
요 컴퓨터 연결 좀 잡아뒀던 종목입니다. 근데 이런 것도 디엔에이 보육은 조정 때 밑에서는 분할, 줍줍입니다. 아이에스씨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것들 전부 다 실적 호전주들입니다. 그래도 삼성전자가 버티잖아요. 그러면 삼성전자 버티면 뒤에 소부장 종목군들이 여전히 무게중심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는 것도 염두에 두시고 여러분들은 매매 전략 사이클에다가 비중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저점에서 매수가 형성되는 종목군단들, 이런 종목군들은 일단 일 순위는 실적이 좋아지는 종목군들입니다. 실적이 좋아지는 종목군단들은 결국은 금리를 뚫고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들 종목군들은 별개로 여러분이 접근해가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판단입니다. 그러한 관점에서 미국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느냐가 매우 중요한 관건인데, 지금 미국 선물지수는 오늘도 조금씩은 올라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워낙 많이 내려간 상태 속에서 하단에선 저점 매수가 형성될 수 있는 위치에는 놓여 있기 때문에 밑에서 매수가 형성되는데, 문제 이제 매물을 돌파하고 주가가 상승다운 상승을 줄 때는 음, 어떻게 갈 것이냐가 매우 중요한 이런 위치에 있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닙니다. 알고 버는 것이 이게 내 돈이죠. 그래서 장은 내일 이후에 방향을 어떻게 되느냐, 이걸 확인한 다음에 베팅을 좀 더 쏘는 것이 낫겠고요. 다만 지금은 우리가 소위에는 사파동의 모습을 주느냐 여부가 매우 중요하다. 그래도 삼성전자가 버티기 때문에 또 주가가 종합주가성을 봤을 때 밑으로 내려가더라도요. 아, 자꾸만 이천육백을 중심에서는 여기 들리는 거는 악재밖에는 없을, 없을 때도 계속해서 양봉 나오는 것이 특징적이다라는 말씀 드렸었죠. 그러니까 얘가 펀더멘탈상 내려간다 하더라도 이천육백을 일단 바닥점을 해서 그 아래는 말 그대로 투매존이라고 그랬습니다. 음, 물량 공백존이라고 했습니다. 결국은 지나가면 이기는 구간이라는 말씀 드렸죠. 그러니까 얘는 두들기더라도 저 위에서 두들겨야 되지 밑으로 갈 때 두들겨서는 안 된다. 왜냐면 이천육백이 갖고 있는 건 청산가치 일에 해당하는 부분이고, 아, 이제 모든 방향은 제롬파웰의 방, 이후에 시장이 어떻게 돼서 한 번 더 내려간다면 뜰 거냐, 여기서 뜰 것이냐, 이 결정만이 남아있는 부분이고, 다만 아직은 이게 레일이 아래에 있기 때문에 본격적인 상승의 파동은 아니다. 대신 얘가 이제 올라갈 때는 요건 사파동 구간이고, 요 위에는 조심해야 됩니다. 요 이 마틴 영마틴이니까 조심해야 되고요. 그러니까 얘는 이천육백과 영마틴 구간에서 주가가 시세상승을 보는 구간에 있다라는 차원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특히 내일은 열 시에 바로 미국 증시 관련된 특집이 있으니까요. 열 시에 라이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